세화고를 포함한 서울 지역 자사고 아홉 곳의 일반고 전환이 확정됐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의 자사고 지정 취소 요청에 교육부가 최종 동의했는데요. 이에 따라 내년부터 이들 아홉 개 학교는 일반고로 신입생을 받게 됩니다. 박상학 기자의 보도입니다.
반포동 세화고등학교 앞, 이날 자사고 지정 취소가 결정됐지만 방학 중이라 학교 안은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서울시교육청이 교육부에 지정 취소 동의를 요청한 학교는 재지정 평가에서 기준점을 넘지 못한 세화, 경희, 배재 등 여덟 개 학교와 스스로 일반고 전환을 신청한 경문고 등 총 아홉 개의 자사고입니다. 교육부는 이들 아홉 개의 자사고에 대한 지정 취소 요청을 검토한 결과 교육청의 자사고 재지정 평가 과정에 문제가 없었고 절차도 적법해 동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 평가에서 탈락한 자사고 측의 주장과 달리 특성화 교육 프로그램 운영과 교과목의 다양성이 부족하다고 본 교육청의 판단이 적정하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 발표로 올해 자사고 평가 절차가 마무리됨에 따라 이들 아홉 개 학교는 내년부터 자사고 지위를 잃고 일반고로 신입생을 받게 됩니다.
실제 이제 자사고들이 그 내용상, 그러니까 체제로는 되게 다양화됐는데 내용상 획일화되어져 있었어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앞으로 내용상 체제는 좀 단순화하고 내용은 좀 획, 다양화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전환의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자사고들은 교육부가 최종 지정 취소 결정을 내린다면 법적으로 대응하겠다고 예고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즉각 법원에 효력 정지를 신청하고 행정소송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질 경우 행정소송 최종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자사고 지위는 그대로 유지되고 자사고로 내년도 신입생을 모집할 가능성도 있어 교육 현장에 혼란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